<laughs>
Day three.
마지막 날 남긴 거야?
음.
멸망의 날 플러스.
예쁘다.
나 근데 지금 약간 올라. 열 올라오는데 나? 약 먹어서 그런가?
그 다 기분 탓이야.
그치?
음.
두 개 비싸 오빠.
진짜?
응.
얼만데? 그 근데 딱 봐도 비싸 보이더라.
저희가 뭐 먹었냐면요. 기다려봐요.
야, 근데 너 바지 잘 어울리는데?
내 바지 어때?
응.
<laughs> 이게 페어 초콜릿이라는 건데
페어 초콜릿 P A I R 프리미엄 quality sexual 초콜릿.
섹슈얼 초콜릿이래. 이게 뭐냐면요. 무슨 블랙 마카도 들어있고 아르기닌, 남자한테 좋은 게 다 들어있더라고요. 연인들이 약간 이벤트나 특별한 그런 거에 그때 먹는 초콜릿이래요.
와우.
자, 보면은 관계 삼십 분 전 파트너와 반으로 쪼개 드세요라고 아예 써있네.
와, 대박.
한 개로도 그날 밤은 충분히 불태울 수 있어요.
야, 대박.
그 나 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캄, 뭐야, 초콜릿 작은 줄 알았는데 이렇게 세 개 들어있는데 저희 지금 반 개씩 먹었거든요.
이런 게 있었어?
이게 생각보다 커. 그리고 맛은 건강한 초콜릿 맛? 맛이 없지.
맛이 약간 카카오 백 퍼센트 초콜릿 먹는 그런 맛?
뭔가 짜기도 하고 달기도 한데 막 엄청 달진 않았던 것 같아.
음, 한약 맛 나, 한약 맛.
맞아, 한약 건강한 맛 나. 후끈후끈한데? 나 왜 오른지 알겠어.
왜?
땅바닥에 보일러가 엄청 뜨거워.
그치.
연인과 특별한날 즐기세요. 근데 맛이 없어.
들어봐.
먹어. <laughs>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.
그, 그거 있던데.
뭐?
인스타로 봤는데, 그 남자가 술 먹고 들어왔어.
응. 응.
근데 이제 여, 여자친구가 만약에 클럽에서 여자애가 말 걸면 어떻게 할 거냐 하니까 처음에 못, 못 알아먹었거든?
응. 응.
그래서 이렇게 있다가 다시 알아먹으니까 뭐 했는 줄 알아? 침 뱉었어.
<laughs> 뭐 더워?
아까부터 더웠어.
벗어. <laughs> 안 돼, 내 거야.
귀엽네.
열여덟 살. 저는 중삼.
우리 저거 초콜릿 못 먹어 그럼. 밤이 되었습니다.